아, 머리 진짜 상태 안 좋은데 눈물이 날 뻔했는데 지금.
왜요?
하품해서. 괜찮네.
덜 힘드신가 봐요, 시즌보다는.
시즌보다는요? 네, 아직. <laughs> 곧 힘들 예정. 2주 뒤 힘들 예정.
휴가 어떻게 보내셨어요?
휴가요? 어떻게 보냈지? 엄청 바쁘게 보냈는데 열심히도 놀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놀면서 운동도 하고 해외에서도 헬스장 가고 이제 홍콩 한 2만 보, 3만 보씩 걸어 다녔어요.
네.
근데 홍콩은 뭔가 좋던데 느낌이? 갈만해.
제 유튜브 보셨죠? 보셨죠?
제가 더 심하다니까요? 언니한테 저런 표정을 지을 그거냐고요.
아니, 저는 슬아 이러다가 카메라만
<laughs> 슬이 매일 뭘 화가 나 있어요.
저요?
그래. 카메라 앞에서라도 이렇게 해야지.
화나 있는 게 아니에요. 언니 서울에 살아가지고 언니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살아서 잘 몰라.
경상도 쉽지 않아. 경상도 어려워.
앞머리.
앞머리 어제요. <laughs> 어제 이슬 언니 방 가가지고 언니 앞머리 잘라주세요 하면 언니가 잘라주거든요. 저 휴가 때 가족들이랑 오키나와 갔다 왔어요. 가족 첫 해외여행이었어요. 부모님이랑 처음 가는데 음식 같은 것도 맞아야 되고 엄마 아빠랑 어디 어디 가지 막 생각 많이 했는데 좋은 점이 많아서, 그리고 엄마 아빠가 스노클링을 의외로 너무 좋아하셔서 처음 보는 물고기들이니까 좋아해 주셨어요.
오랜만에 보니까 좀 부끄럽네요.
좀 탔다?
완전 탔죠. 아니요, 미국 가서 타오고 선크림 잘 안 바르고 다녔어요. 미국 갔다가 일본도 한 번 갔다가 운동했죠. 골스랑 레이커스 완전 재밌었어요. 그래서 좀 점수 차가 많이 나긴 했는데.
일단 재활을 했고요. 놀았습니다. 먹고 놀고 재활하고 먹고 놀고 재활하고. 뭔가 이게 이적 되기 전에는 휴가 진짜 빨리 갔거든요.
네.
근데 그 중간에 이적 그게 있었잖아요. 그러고는 휴가가 너무 안 가는 거예요.
왜?
모르겠어요, 그걸. 이렇게 빵야랑 강릉 가고 경주도 가고 대구도 가고 강릉 가서 빵야랑 이제 릴스를 찍고 그래서 여기 TMI 빵야랑 릴스를 두 개를 찍었거든요. 근데 하나가 뜬 거예요, 그 알고리즘에. 그래서 지금 좋아요 조회수가 몇 나왔더라? 한 8만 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달았는데? <laughs> 얼굴 잘 안 나왔어요, 근데 그게. 그래서 내가 좋아요 많이 눌렸나? <laughs> 싶기도 하고.
휴가 때 뭐 하고 지냈냐고요, 언니? 나? 나 휴가 때 뭐 하는지는 YOONJUNGNA 인스타 들어가면 다 알 수 있어.
인스타 홍보한다.
맨날 저래. 팔로워 늘리고 싶어가지고.
저 집 어디게요?
안 궁금한데요? 저도 알바예요.
말 좀 이쁘게 하세요. 짜증나요, 진짜. 맨날 져요, 제가.
그냥 계속 잘 쉬고 집 잘 못 가가지고 가족들이랑 시간 많이 보내고. 제 인스타 보셨어요?
오빠랑 엄마랑 동생이랑 거제도 갔다 왔거든요. 거제도도 가고 엄마랑 일본도 갔다 오고 경기 보러 왔어요. 결승전. 진짜 잘해요, 걔네들. 그 언니들, 그 친구들.
괜찮아, 예은이도 잘하니까.
제가 잘할 거예요, 이번에. 이거 근데 윤정 언니는 언제 찍어요?
무엇이든 물어봐요?
그거 질문 많이 받았어요, 언니?
그럼 내가 뭐가 돼?
나 주장 미담 잘하거든.
본인 미담 아니야? 나 이상하게 되고.
제가 잘 찍었어요?
하는 걸 찍어요.
맨날 이러고 오거든요? 근데 얘가 맨날 비웃어요.
이거 누가 만들어줬어요?
강슬 언니.
봐봐요.
대박이죠?
이렇게 아침에 이러고 온다고요. 지금 제 갤러리 다 윤정 언니거든요.
이렇게 좀 체육관하고 거리가 있어서 이게 좀 가방이 필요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금손이죠.
이거 초딩 스타일로 만든 거거든.
근데 이거 언니 스케치 이런 거 따로 없이 그냥.
아, 근데 이거를 약간 초딩처럼 유치하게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유치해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원래 이런 거 언니 유치해야 제맛이야. 저는 일단 휴가 때는 쉬다가 이제 FA 계약하고 좀 더 쉬다가 휴가 때는 인스타 많이 보셨다시피 잘 쉬고 잘 놀고 잘 했고 이제 6월 2일자로 복귀는 6월 3일자인가 어쨌든 그때 복귀해서 지금 4주차인데 매주가 저한테 색다르고요.
응. 응.
매주가 신기하고 아직도 적응 중이에요, 저는. 운동도 솔직히 말하면 거기서 했던 운동이랑 다 다르고 선수들도 구성도 너무 다 다르고 하니까 사실 적응의 기간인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얘 좀 찍어줘봐요.
맞아요, 언니?
저 웃는데 꼴보기 싫어 죽겠거든요, 지금.
말 좀 이쁘게 해주세요, 언니. 아, 언니 있잖아요. 윤정 언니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첫째 주에 언니 제발 이거 좀 하지 마세요. <laughs> 막 말렸어요. 언니, 언니 하지 마, 제발. 막 단톡에도 막 이제 저희 모두 있는 단톡, 감독 코치님 다 있고 선생님들 다 있는 단톡에서 다윤정 안녕하세요, 다윤정입니다. 뭐 전화번호 뭐고요. 그런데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나윤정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이거.
근데 보통 그거 삭제하는 기능 있잖아요. 깜짝 놀라가지고 삭제하고 다시 보냈는데 그냥 바로 어머 나윤정이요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주 되니까 좀 이제 언니들도 그렇고 다 언니의 이런 모습을 제가 말리지 않아도 다 좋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언니를 이렇게 억제시킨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했어요.
윤정 억제제예요.
언니 하지 마. 언니 좀 제발 좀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언니 가만히 있어요.
근데 말을 이렇게 해도 예은이 덕분에 많이 적응. 아니 이렇게 말하면 돼요. 지금 아까 강슬 언니가 시킨 대로 말해야 돼요. 강슬 언니와 유나 언니의 도움으로 많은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해야 되거든요. <laughs> 예은이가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 예은이 없었으면 뭐 은따였을 수도. <laughs>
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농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